뭐 이거 뭘로 했냐면 여기 옆에 공유 버튼에서 보셨죠? 우주류 골드 레이저를 봤습니다. 자, 챔피언십에 십오 단계 골드 일 성까지 왔어요. 전투가 이렇게 세진 않아요. 이게 백하는 애들이랑 좀 많아서. 오씨, 죽었다. 이런 애들한테 좀 약해요. 얘도 좀 아, 가만히 있으니까 안 되고. 얘 에바요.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 근데 이건 이거 이게 이게 얘도 강화해야지. 일단은 어 일 일 열 시간 남았거든요. 삼십사 시간 동안 했어야 되는데 차가 이 정도 있는데 레이저 여기다가 팔아먹었어요. 일단 이거 달고 레이저는 이게 전기톱이 안 닿아요. 얘도 안 닿아요. 이게 안 닿아요. 블레이드로 해주고 어... 빠른 전투 다시 해볼게요. 사천은 좀 잘 골라야 되는데 얘, 얘 부스터죠? 그러면 얘가 일로 와서 뚝배기 공중 폭격 차체 좀 강화를 많이 해줄게요. 레이저에만 신경 쓰면 되니까. 이게 뭐 없네? 상자? 레이저에만 강화해주면 되니까 꽤 쓸만한다. 십 레벨은 어쩌라고요? 여기다가 이걸 하면은 씨, 이거밖에 안 줬어. 요거 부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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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버려. 이게 뭐냐? 아, 클래식 육 퍼센트. 옛날에 나 이걸로 즉시 승급했지. 즉승했는데 얘는 뭐 필요 없어요.
다 팔아버립니다. 골드. 자, 이제 차체는 이거를 여기다가, 아이씨. 이기기기기. 돈만 겁나 많이 처먹고. 에이, 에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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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기기. 필요 없습니다. 어떻게 먹은 코인인데. 일단은 우주로 한 이 정도 하고, 이게 애들 진짜 못합니다. 보세요. 아니, 김민성이 얘가 부메랑 우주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겨요. 겁나 웃기게 이기는데 이 우주류가 꽤 있어요. 응? 라이다? 뭔 라이다야. 이러면 질 수도. 이게 뭐야? 됐다. 이건 좀 에반디 조광파? 아이씨. 와, 오천 한방. 한방 데미지네요. 헐, 캐츠. 얘는 우주류가 아니에요. 얘도 한방 이천. 이게 넓은 범위를 타격한 게 우주로밖에 없어요. 흐스흐. 어? 뭐야? 이걸 어떻게 이기니? 정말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이걸 못 이겨요. Why, why? 음, 유튜브 찍는데. 음, 한번 해볼게요. 먹히지, 우주가. 뭐야? 이렇게 된다고? 에? 에? 아, 씨, 광고. 이거는 끌게요. 어.
하, 다시 캐치. 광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안 돼. 기다려야 돼. 광고 하면은 녹화하는 게 없어지기 때문에 저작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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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작권 때문에 보여주면 안 돼요. 어떻게든 그거 해야 되는데, 강화. 강화 재료로는 고, 똑같은 골드 무기, 그게 가장 적절한데, 레이저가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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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이게 블레이드 우주류를 하면 어떻게 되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블레이드 하나 떼놓고 이렇게 해서 겁나 빨리 돌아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보세요. 이게 이렇게 돼요. 안 좋은 쓸모없는 조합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블레이드는 절대 하시지 말고 한다고 해도 하지 마세요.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블레이드 우주는 하지 마세요. 레이저보단 낫긴 한데 이게 공중이 아니라 내려와서 찍는 거기 때문에 멋이 없고 이게 그래서 레이저가 가장 적절해요. 더블 로켓도 괜찮은데 로켓은 몇 대 맞고, 막, 맞고 때려야 되기 때문에 좀 단점 있고. 샷! 빨리 대라, 빨리 대, 빨리 대, 빨리 대라, 빨리 대, 빨리 대, 빨리 대라, 빨리 대. 됐다. 됐다. 그래서 블레이드 우주루는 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근데 블레이드 꽤 세죠. 빼고 여기로 와서 여기다가 블레이드 하나 장착. 와우. 이게 우주류는 이 레이저 무게가 있어가지고 레이저를 안 달면은 이게 더 멀리 가버려요. 어떻게 됐냐면 이 무게를 안 달면 이렇게 돼요.
겁나 웃기죠? 그래서 무기는 꼭 달아야 된다. 안 달면 망한다. 괜찮아, 무기발이에요. 무기 안 달고 하면 어떻게 돼요? 백페달! 이거 뭐야? 귀엽네. 짝퉁. Shut the fuck. 아, 광고 몇 번이나 나오는 건데. 끝낼까요? 끝낼까요? 네, 끝냅시다. 빠염. 빠염.